사오육일 번님께서 보내주신 문자 살펴보겠습니다. 폴라리스 오피스이고요. 육천육백 원의 비중 십 퍼센트. 오늘 상한가지만 어, 평단까지 올까요? 내일 매도해야 할까요? 라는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. 자, 폴라리스오피스 오늘 상한가로 마감을 하면서 오천육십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최근에 이제 사천 원대까지 하락을 했다가 사천 원 이하까지 빠졌다가 오늘 이슈가 나오면서 급 반등을 해줬는데 이 앞에서 에이아이 관련주로 많이 움직였던 종목이었고요. 오늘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 디스플레이에 서비스를 이제 연동할 것이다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이 폴라리스 그룹주들이 동반으로 오늘 일제히 급등을 했습니다. 어, 조정이 좀 나온 다음에 이렇게 급반등이 나왔는데 또 추가 상승이 가능할지 어, 매수가 회복이 가능할까요, 전문가님?
네, 일단은 매수가까지 될 시에는 시간은 조금 더 필요할 거라고 보여지고요.
음,
오늘 단기 좀 급등이 좀 나왔죠. 사실 이 테슬라에 대한 흐름 때문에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오피스 앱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폴라리스 오피스가 먼저 상한가에 들어갔고, 폴라리스 세원이라든지 폴라리스 우노 이런 그룹주들도 함께 급등이 좀 나오는 모습들이 좀 나타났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는 기존에도 네이버 어 이제 에이아이가 공개됐었을 시에 네이버 관련주로 가장 먼저 어 이제 어 상승 흐름들을 조금 보였던 종목이기도 하고요. 사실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에이아이가 조금은 이제 밀리는 조정을 받고 있는 이런 흐름이긴 하지만 에이아이 같은 경우도 사실 어 조정 이후에는 충분히 예, 갈 수 있는 이런 모멘텀이 확보가 되는데, 최근 들어선 증시도 뭐 많이 안 좋았고 어느 업종 할 거 없이 많이 밀린 흐름, 흐름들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폴라리스 오피스도 어, 테슬라를 통해서 재도약이 가능한 만큼 추가적인 상승 흐름은 가능할 거라고 보여져요. 다만 이제 어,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기 때문에 내일 장 초반에 어, 이제 어, 상승하는 이런 모습들은 충분히 보여줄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육천육백 원까지 오기에는 어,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어, 내일 어, 윗꼬리를 달면서 매물이 다시 나온다고 하면 다시 한번 눌렸다가 갈 확률이 좀 높거든요. 그래서 시간이 다소 필요한 어, 이런 상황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, 사실 이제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그 외에도 다들 아시겠지만 어, 이제 오피스에 대한 흐름이 전 세계 많은 각국에 수출도 하고 있고 국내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관계로 어, 기, 어, 기존에 하고 있었던 이 사업에 대한 이런 성장성도 어, 긍정적이고요. 그리고 폴라리스가 이제 에이아이에 대한 모멘텀도 공개를 했기 때문에 이런 어, 이제 단기적인 약세가 어, 나중에는 어, 다시 한번 재도약이 가능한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에서는 조금 더 홀딩을 하면서 내일 아마 좀 다시 한번 급등을 하는 이런 모습들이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홀딩을 하시되 어 이제 육천 원 넘어가는 선까지는 일단 목표가를 좀 설정을 해놓으시고 어 그런 이후에는 조금 더 긴 흐름으로 어 보셔야 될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. 실질적으로 단기적으로는 내일 윗꼬리를 달게 되면 밀렸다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 나올 수 있으니까요. 어 굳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측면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고점이 지금 칠천오백 원 라인이기 때문에 단기간에 여기까지 가기 위해서는 어, 테슬라가 이렇게 계속 연이어서 흐름들이 좀 나타나줘야 되는데 아직은 이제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약세 흐름들을 좀 어, 타고 있기 때문에 얘 혼자만 어, 테슬라를 등에 업고 가기에는 어, 이제 전 고점까지 가기에는 힘이 붙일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어, 다소 어, 좀 시간이 필요하더라도 갈 가능성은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만 지금 매수하고 있는 육천육백 원 선까지 단기간에 가기에는 이제 그만큼 수급이 많이 좀 몰려줘야 되는 이런 측면 어, 이해를 하시면 좀 좋을 것 같기 때문에 내일 한 육천 원 정도 어, 선까지 어, 상승이 된다라고 봤을 시에는 추가적인 홀딩 어, 가져가도 될 거라고 보여지고요. 다만 그게 아니라 밀린다라고 생각하면 절반은 좀 현금화하시고 나머지 절반으로 어, 다시 한번 고점을 노려보는 어, 이런 전략 꾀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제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일차적으로 육천 원이 넘는 선까지 목표가를 좀 설정을 해보고요. 어, 오늘 내일 어, 내일은 어, 분명히 상승하는 이런 모습들이 좀 나올 거거든요. 그래서 어, 오천오백 원 밑으로 내려올 시에는 어, 단기적으로 어, 손실 라인 보시면서 어, 대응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폴라리스오피스 내일 흐름 잘 지켜보셔야겠습니다. 내일 흐름에 따라서 절반 정도 매도 또는 보유 전략 따로 설명드렸으니까요. 참고해보시면 좋겠습니다.